안녕하세요. 혜민 원장입니다. 최근 업그레이드된 스카터 안전가드 영상을 올리고 나서 정말 쉬워졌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채움티비를 오래 보신 분들은 저희 말을 믿어주시지만 처음 보는 분들은 쉽게 신뢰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죠. 요즘 워낙 진정성 코스프레가 많다 보니 신중하게 확인하고 싶은 원장님들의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래서 정말 쉬운지 직접 보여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쉽다는 걸 강조할 때 우리가 흔히 어, 이건 식은 죽 먹기야 또는 이건 애들도 다 해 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진짜로 아이에게 시켜봤습니다. 그 결과는 저희도 깜짝 놀랐습니다. 자, 리허설 한 번만 하고 바로 촬영에 들어갔는데 배우지 않은 상태에서 두 번째 시도가 이 정도로 잘 해냅니다.
어, 나 잘한다.
여러분도 아시죠? 열 살 남자아이의 집중력. 여러 번 시키면 안 하고 재미없고 어려우면 바로 포기하는 거. 그런데도 해냈습니다. 정말 애들도 다 할 만큼 쉬운 장비가 된 스카터. 어떠신가요? 결과물의 퀄리티가 정말 좋은 건 알지만 사용이 어려워서 망설였던 분들. 자, 이제 쉽기까지 하다니 더 고민할 이유가 없겠죠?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